제가 오늘 그려볼 것은 이제 기내 풍경인데요. 저도 여행을 가면 이렇게 비행기 티켓도 좀 붙이고 스케치북에다가 맨날 제가 그리는 게 요런 거 항상 그리거든요. 이때는 제가 채색할 시간은 없어가지고 이거는 비, 비행기 안에서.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요게 있고요. 요런 게 하나 있고 또, 또 어딨냐, 요런 게 있어요 또. 그래서 이, 이게 위치, 앉는 위치에 따라서 모양이 달라지겠죠 당연히. 이쪽은 제가 거의 끝에 자리에 앉아가지고 옆을 보면서 이제 그린 거고, 그러니까 이제 아까 이따가 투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제가 이쪽 자리에 있었겠죠? 이 끝에. 그러니까 여기, 여기를 이제 제가 보면서 그리니까 이쪽으로 갈수록 이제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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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작아지면서 이제 투시가 먹게 되는 거죠. 근데 비행기는 필연적으로 안에서 보면 원통형이기 때문에 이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모이는 투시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배운 이 점 투시랑은 좀 다른 이 점 투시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거의 앞을 보면서 그렸기 때문에 이쪽 보시면, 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 여기 이제 집, 이제 위에 있는 요런 짐칸의 선들이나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한 점으로 모이는데, 제가 머리가 여기 있으니까 이쪽을 이제 보면서 이쪽도 그릴 거 아니에요. 이쪽도 보면은 이제 조금씩 이제 방금 전에 것처럼 작아지는 형식으로. 근데 이게 또 저희가 이번에 수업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느꼈는데, 사진을 찍어놓고 그리면 사진은 이렇게 저처럼 고개를 돌려가면서 찍지 않잖아요.
아,
파노라마로 찍으면 찍을 수 있겠지만, 네, 그렇기 때문에 사진은 이제 이렇게 보시면 소실점이 딱 한 개만 생깁니다.
아,
네, 이렇게 지금 제가 표시를 해놨죠. 네, 여기에다가 이제 소실점을 찍고 찾으셔가지고 그리시면 되는데, 제가 이번 수업에서 선생님들이랑 <laughs> 같이 해보고 싶었던 거는 이제 그림을 그려왔잖아요. 이제 여기에다가 요거는 이쪽 이제 이게 화살표하고 여긴 신진철 선생님, 여기는 박현진 선생님, 요런 식으로 이제 <laughs> 김진두 선생님, 이분은 또, 또 김명란 선생님, 요, 요, 요런 식으로 정혜란 선생님 여기 이제 서 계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넣고 싶었는데 자료가 없어서 저는 그냥 사진 바로만 넣고 했죠. 그래서 <laughs> 선생님들께서 오늘 그림을 이걸 그리실 때 주변 분들을 좀 여기다가 그려 넣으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리고 저 뒷모습이잖아요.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음, 몰래 가가지고 뒷모습 탁 찍어서 이렇게 앞에다가 <laughs> 머리만, 머리만 반절 이렇게 넣으시면은, 네. <laughs> 한번 그래도 시도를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사실 보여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지만 다들 잘 하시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화면이 어떻게 나오냐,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한번 그려볼게요. 스케치만 하겠습니다. 이제 이게 화면상으로 지금 뭐 요런 식으로 배치가 된다고 했을 때 소실점을 찾아야죠. 소실점은 지금 보니까 지금 보이시다시피 지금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 이제 모든 선들이 여기에 이제 딱, 어, 보시면 딱 떨어지는 선뿐만 아니라 이 의자의 끝도 한번 연결을 해보시면 이게 다 소실점, 소실, 어, 투시선 상에 있고요. 이 좌석 등바, 아, 손 놓는 곳, 이 팔걸이, 팔걸이도 쫙 연결해 보시면 다 이게 맞아요. 이쪽도 마찬가지, 제가 이제 해놓진 않았지만, 그래서 모든 이 점들도 다 이렇게 투시선상에 있다는 거를 기억을 하시고, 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소실점을 뭐 한 요 정도에다가 찍어 볼까요? 그러면 제가 투시선을 요런 식으로 그려 넣을 수가 있겠죠. 투시선을 먼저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대충 잡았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네, 이렇게 이제 하게 되면은 뭘 그리시면 되냐면 가장 가까이 있는 의자를 그리시면 됩니다. 이거 참고로 혼동이 되실까봐 말씀을 드리는데 이, 이 사람이 지금, 지금 보이는 이 제일 큰 의자 뒤에 앉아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 옆에 있는 의자는요, 바로 옆에 있는 게 아니고 옆에 앞쪽에 있는 의자인 거예요. 그래서 사이즈가 다르잖아요. 예. 그래서 저도 이거 보면서 이게 왜 이렇게 생겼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여기 지금 여기 살짝 보인 점 파란색 이쪽 뒤에 있는 의자, 가려져서 안 나오지만 이쪽에 뒤에 있는 의자가 지금 동일선상에 있는 의자인 거고, 여기에 보-, 오른쪽 화면에 보이는 요 의자는 앞쪽에 있는 의자인 거다. 그래서 이 바로 앞에 있는 거랑 이게 라인이 맞죠. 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요는 뭐냐면 제일 큰 의자부터 그리시면 돼요. 제일 큰 의자를 여기 투시선에 맞춰가지고 요렇게 한번 이제 그려 넣어 보겠습니다. 일단 예, 두 줄로 해서 얘를, 얘는 없다고 치고 넣고 화면까지 요렇게 해서 한번 잡아 볼게요. 자, 이게 이제 가장 큰 의자가 됐죠. 자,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가장 큰 의자의 요 의자 끝부분도 이 투시선상에 위치를 해요. 그죠? 그러면 이 앞에 있는 의자도 이 투시선에 걸치게 그리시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리고 여기에 걸쳐서 두 줄 긋고 이 사람 어깨가 나와, 어깨가 아니고 이제 팔이, 어깨가 맞구나. 나와 있죠. 잘 안 보이는 거는 그냥 대충 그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화면이 살짝 보이다 말았어요. 그럼 이 앞에 있는 것도 이제 앞으로 가면서 점점 이 보이는 폭이 줄어들겠죠. 이렇게 하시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걸, 걸어서 하다 보면은 이제 의자가 이렇게 투, 그 원근이 탁 생기죠. 자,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른쪽. 자, 오른쪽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앞에 있는 의자이기 때문에 이 같은 레벨이 아니에요. 같은 레벨이 아니고 살짝 내려오죠. 왜냐면 앞에 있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걸어서 내 투시선 만들어 놓은 거다 걸어서 이렇게 의자를 옆모습을 그려주시면 팔걸이까지. 팔걸이도 지금 제가 만든 이 투시선상에 위치를 하게 되겠죠. 네, 이렇게 하시고 이분이 지금 머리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귀가 이렇게 있고 앞에 등, 그 머리바지, 등바지 뭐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옷이 이렇게 보이고 가방을 안고 있는 모습, 재킷인가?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남은 부분들을 이렇게 또 얘는 좀 자세히 그려주셔야죠. 왜냐면 잘 보이는 부분이니까. 네. 네, 이렇게 했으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투시선에 맞춰서 다음 의자 그려주시고 이렇게. 어, 조용해졌네. 네. 자, 이 어깨 나온 거 그려주시고 이 화면이 좀 많이 보이네요. 여기는 좀 거리가 있어서. 네, 이렇게 하시고 여기다 계속해서 의자를 그려 나가시면, 아이고 너무 많이 갔다. 그려 나가시면은 이제 이, 이쪽도 이 기내 모습이 탁 생기죠. 여기다가 이제 요거 짐칸이랑 위에 등 있는 거, 자, 이렇게 그려 넣어주시면 된다. 이게 약간 기울었네요. 그래서 어, 여기 머리 안 넣었다, 사람. 네, 사람 머리까지 넣어주겠습니다. 좀 탈모, 탈모가 좀 있으시네, 이분. <laughs> 아, 제가 탈모 얘기하니까 좀 그래요? 자, <laughs> 자, 아무튼 자, 여기서 어, 이렇게 라인 잡아가지고 그냥 이, 이 짐칸 표시만 해주시고요. 여기서 하나 주의할 게 나옵니다. 뭐냐면 이, 음, 등을 그리실 때 있잖아요. 저희가 요거를 수평선으로 그려주시는 게 좋다는 말이에요. 이쪽도 좀 기울었지만 그냥 살짝만 기울기를 주시고, 너무 이게 이 기울기를 확 만약에 이제 얘를 이렇게 그려버린다 그러면 이, 이게 이 각도 때문에 만약에 이걸 이렇게 하잖아요. 이런, 이런 식으로 그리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엄청 갑자기 꺾여 보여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천장에 있는 걸로 표시를 하시, 해주시려면 얘는 수평으로 그리시는 게 맞습니다. 그, 특히나 얘는 지금 가운데 복도에 있는 게, 있는 애기 때문에 수평이 돼야죠.
이쪽은 약간 기울기가 있더라도 수평에 가깝게 너무 각도를 크게 쓰지 마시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 동그란 타원을 넣어서 이제 등을 넣으실 때도 여기다가 거의 수평으로 등을 넣으시는 게 맞습니다. 네. 어, 요 정도 설명을 드리면 나머지는 이제 그려 채워 넣으시면 되거든요. 뭐 나와 있는 것도 팔걸이, 뭐 다리, 여기 팔걸이 이제 이렇게 나와 있고 이쪽 앞에도 팔걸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사람이 지금 여기 서 있죠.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마지막으로 지금 승무원의 머리가 저번 주에 저희가 배운 거랑은 좀 달라요. 무슨 말이냐? 사람의 머리는 이 소실점, 눈높이에 위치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 사람은 눈높이보다 위에 있어요. 왜일까요? 어, 맞아요. 잘 아시네요. <laughs> 사람이 지금 이걸 찍은 사람은 앉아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앉아 있는 사람의 눈높이는 당연히 선 사람보다 낮죠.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 소실점의 투시선상보다 이 스튜어디스 승무원의 머리가 요렇게 이제 위에 위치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렇게 여기 사람이 이렇게 있게 되죠. 그래서 그거 하나 주의, 주의. 아무튼 저번 주에 이제 여기 소, 소실점 이 눈높이 선상에다가 맞추셔야 돼요 했, 했다고 해서 그렇게 그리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 그러면 어, 한번 시작을 해 보실까요? 오늘 기내 풍경 서로의 머리를 넣어서 한번.